네, 안녕하세요. 딜리버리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하이퍼덴트에서 pre-mill 어버트먼트, 뭐 한봉 밀링이라고도 하죠. 그거를 이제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밀링기를 선택을 해주시고 밀링기에서 이제 어떤 픽스처를 쓸지 치공구에 대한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영상과 같이 이제 한 봉 하나당 블럭 하나라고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돼서 항상 한 개 할 때마다 선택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뭐 타이타늄에서 뭐 10파이 또는 14파이 보통 많이 쓰죠. 그래서 10파이를 주로 뭐 90% 이상 쓰실 것 같은데 10파이로 해서 저는 1번에다가 한번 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어버트먼트 STL 파일을 이제 불러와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가공기 먼저 선택하고 블럭 선택하고 그 다음에 abutment를 불러오는 식으로 이제 불러오는 편이어서요. 자, 여기 보면 방금 유형에 abutment라고 되어 있었고 슬롯 1번에 이제 체결을 한다고 설정을 해두었습니다. 그 다음 가지고 와서 보게 되면 핑크색 이렇게 라인이 생기는데 이 라인이 어버트먼트 base line입니다. 저 라인 기준으로 왼쪽 기준은 밀링을 할 곳이고요. 오른쪽 체결부 쪽은 밀링이 실제로 다 돼서 한 봉에 밀링이 다 되어 있는 상태예요. 저렇게 밀링을 세밀하게 하기 어려우니까 체결부는 이제 기성으로 나오는데, 이제 저거를 오른쪽 클릭해서 스크류 채널 부품 조정으로 들어가시면, 자, 제가 지금 마우스 올린 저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세요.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저 어버트먼트 base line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저 라인이 한 봉 끝단에 내가 맞추겠다. 저 한 봉 끝단을 더블 클릭을 해주세요. 더블 클릭하면서 내가 여기 한 봉 끝단이다. 여기 기준으로 이렇게 딱 맞추겠다. 그래서 이 기준으로 왼쪽은 밀링을 할 거고 오른쪽은 밀링을 안 하게 보호를 할 거다. 네, 간단하게 뭐 보시면 이런 뜻이고요. 그리고 보통 internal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정면으로 위로 봤을 때 면이 정면으로 보일 거예요. 이 면이 정면으로 이제 보이는 이유는 지금 제가 정보 파일을 constructure info 파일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요. 네, 이렇게 했다면 뭐 계산 시작하면 별 무리 없이 계산이 됩니다. 근데 정보 파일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정보 파일이 있는 경우고요. 없는 경우도 한번 알아볼 건데, 네, 지금 보시면 뭐 오른쪽에 뭐 벗어났다고 뜨는데 요거는 템플릿 설정에 따라서 이렇게 뜨는 타입이 있고 안 뜨는 타입이 있어서요. 네, 만약에 여기 뜬다 해도 그냥 무시하고 밀링을 그냥 계산하셔도 네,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요거는 그냥 템플릿 차이라는 것만 알아두시고요. 네, 이렇게 경고 뜨시면 네 누르고 네, 계산하시면 됩니다. 네, 요거는 잠깐 중단하고 이번에는 정보 파일이 없는 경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TL 파일을 불러오는데 이번에는 정보가 없으니까 유형이 그냥 coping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누가 봐도 coping 아니죠. 근데 정보가 없으니까 얘가 크라운인지 coping인지 abutment인지 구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abutment라고 설정을 해주시고요. 네, 어느 슬롯에 이제 체결해서 끼울지 클릭해 주시고 네, 열기 해주시면은 맨 처음에 이런 창이 뜨면 요거는 그냥 바로 닫기를 그냥 누르셔도 됩니다. 그냥 바로 닫기 누르시고 여기서가 이제 중요한데요. 자동으로 닫기 하시면 그 다음에 부품에 대해서 이렇게 선택하는 게 나오는데, 자, 아까처럼 그 핑크색 라인 기억나시죠? 어버트먼트 base line 보호 영역을 이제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모드가 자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저기 클릭하니까 위에 emergency profile 마진에 설정이 됐죠. 저거를 클릭한 다음에 delete로 지우고요. 수동으로 저는 잡아 볼게요. 자, 이렇게 자동으로 클릭을 했는데 얘가 만약에 안 잡힌다. 그럴 경우에는 abutment base line을 수동으로 잡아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저걸 잡고는 이제 emergency profile은 자동으로 이제 보통 다 잡히고요. 네, 보통 자동으로 다 잡히는데 안 잡히는 경우가 뭐 좀 디자인에 뭐 문제가 있어서 뭐 특이 케이스라든지 아니면 라이브러리에 문제가 있던지, 예전에는 3shape이 아마 안 잡혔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네, 현재는 최근엔 제가 3shape 디자인으로는 잡아본 기억이 없어가지고 네, 그거는 조금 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네, 어버트먼트 base 잡으신 다음에 유형을 이제 emergency로 잡으시고 위에 이제 네, 마진 라인 부분 클릭해서 이렇게 초록색으로 마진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위에 임플란트 인터페이스에 들어가서 자, hole 안에 제가 세 점을 이렇게 찍었는데, 찍는 이유는 이렇게 찍으면 이 hole을 생성을 해줘요. 자동으로 생성을 해주면서 아, 내가 여기가 hole이다 라고 이제 이 CAM 프로그램 안 인식을 시켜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핑크색 라인 보호 영역 또 안 맞죠? 조금 뭔가 벗어나 있죠? 그러면 스크류 채널 어쩌고저쩌고 적힌 저기 들어가서 제가 아까 누른 똑같은 아이콘 이걸 눌러주신 다음에 저 보호 영역 클릭하고, 이 클릭한 보호 영역이 내가 어디에 위치할 거다, 그 밑단에 위치해야 되니까 한 번 끝단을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internal 타입, 오스템 GS 타입인데요. 아까 분명히 제가 internal 타입은 보통 면이 오도록 많이 된다고 했는데 얘는 실제로 면이 와야 되는데 정보 파일이 없으니까 각으로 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한 바퀴를 돌려서 정면에서 봤을 때 면이 오도록 바꿔줬습니다. 보통 저 각도가 한 각 돌아갈 때마다 면각 면각의 이 각도가 30도이거든요. 그래서 30도로 맞춰두시고 네, 저 작업을 하시면 네, 각에서 면으로 깔끔히 가고 면에서 각으로 깔끔히 이동을 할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것도 계산하시면 될 거고요. 네, 이번 시간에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